자, 자, 레드 박스로 한번 가봅시다. 레드 박스에는 과연 뭐가 있을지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짠! 어, 야, 붕대가 하나도 없네. 아! 비켜봐, 이씨. 방해되잖아, 이씨. 길리 슈트 입으면, 오케이. 음, 오케이. 적들이 날 알아보지 못할 거야. 날 알아보는 건, 응, 몽골인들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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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알아봤네. 어, 몽골인이세요? 어, 어디 있는 거예요? 그 심지어? 어, 어, 아, 여기 있다. 야, 은밀하게 돌 뒤에 숨어있는 것 봐봐. 어, 어이씨, 어이씨, 어, 이것이 참말로 나를 건드려? 어, 눈은 진짜 밝네. 아, 진짜. 어, 어, 어이씨, 이거 또 있네. 어, 진짜. 일곱 명 처치해 받았죠? 그 덕분에 사님 덕분이죠? 하하하하. 나는 여기 박스로 가가지고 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음, 음. 아싸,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있어요. 아, 진짜. 이 한 명이 없네. 어디 이렇게, 응? 은밀하게 숨어버린 거야? 응? 어디 이렇게, 응? 팍 하고 숨어버렸대야? 길리스트보다 더, 응? 좋네. 응? 위장술이 길리스트보다 좋아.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응? 아, 진짜. 우리 사님이 알아서 해주겠지 뭐. 아, 인정? 어, 인정. 인정하는 부분이요? 어, 인정하는 부분이요? 얼른 얼른. 어, 어, 진짜, 어, 진짜 쏘네요. 어, 내가 쏠려 했는데 사실. 어, 야, 이러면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어, 아, 어쨌든 사님 감사합니다. 이제 브론즈
We're the best.
삼을 조금 지났어요.